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입니다. 화요일도 무척 덥겠습니다. 동해안과 남부지방에는 폭염특보가 내린 가운데 점차 확대되거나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예보가 잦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햇볕과 비를 모두 피할 수 있는 작은 우양산 가방에 넣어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화요일 인천항의 선박 운항지수는 모두 일 단계 안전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바람도 약하고 파고 영 점 오 미터 이하로 대체로 낮게 일 전망입니다. 먼저 인천에서 백령도로 향하는 백령항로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백령행 선박은 총 두 척으로 공칠 시 오십 분 하모니 플라워호, 공팔 시 삼십 분 코리아킹호가 출항할 예정인데요. 출항 시 인천의 기온은 이십육 도 정도의 습도까지 높아 다소 후텁지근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옹진 훼미리호의 경우 선박 점검 관계로 이십 일까지 임시 휴항하겠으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백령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모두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운항 중 바람도 약하게 불고 최대 파고 영 점 칠 미터 정도로 일어서 무난한 여객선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백령도 도착 시각은 하모니 플라워호 열한 시 삼십 분경, 코리아킹호는 열두 시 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도착지인 백령도는 구름만 많은 날씨에 기온은 이십칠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천에서 연평도로 향하는 연평항로 정보입니다. 연평행 선박은 공구 시 플라잉 카페리호 한 척인데요. 이때도 계속해서 후텁지근하겠고요. 정시 출항을 위해서는 공팔 시 삼십 분까지 승선권을 수령하고 오십 분까지는 승선을 완료하셔야겠습니다. 연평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운항 내내 바람도 약한 데다 파고 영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일어 선체의 움직임이 크지 않겠고요. 무엇보다 선내 체류 시간이 약 두 시간 정도로 짧아서 멀미로 인한 불편함이 덜겠습니다. 연평도 도착 시각은 오전 열한 시경이 되겠고요. 이때 기온은 이십육 도를 가리키겠습니다. 서해 오 도 운임 지원이 일시 중단됩니다. 옹진군청의 예산 조기 소진으로 인해 팔월 삼십일일까지 서해 오 도 오십 퍼센트 할인은 지원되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